자, 28번 문제 보는데 첫 번째, 이게 기역, 니은, 디귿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문장을 최적화 정리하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문제를 볼 필요가 있어요. 현재 A, B, C가 양수다라고 조건을 깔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제 가를 보는데 제한된 범위의 함수식을 줬죠. 0부터 x는 파이까지. 현재 fx는 기본적으로 a 곱하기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b 코사인 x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나에서 설명되는 내용은 모든 실수 x에 관해서 f의 x 더하기 파이는 현재 fx 마이너스 c와 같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나왔는데 바로 뭐냐면 미분 가능 함수다라는 단어를 기억하셔야 돼요. 미분 가능. 그러면 현재 이게 주기함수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림 한번 그려보는데 현재 0부터 파이까지를 한번 그려볼게. 0부터 파이까지. 그러면 현재 이 영역을 f0이라는 값을 하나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f0. 0 넣어주면 알겠지만 여기는 a 플러스 b예요. 이렇게. 그래서 0부터 파이까지가 이렇게 할 거란 얘기예요. 이 영역 안에서 현재 저 함수식이 움직일 거야. 이렇게. 그런데 fx 더하기 파이는 fx라는 그래프를 똑같이 그려주는데 이렇게 하면 주기함수잖아? 그거를 c만큼 낮출 거야. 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c만큼 낮춰주겠구나. 현재 그럼 여기에 2파이가 될 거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간격이 얼마다? c네. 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c가 되네. 그럼 현재 여기서부터 똑같은 그림을 한 번 더 여기다 그려라. 이게 되는 거죠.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F 첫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뭘까? 라고 한다면 F파이란 X 대신에 0 한번 넣어주면 되겠죠? F파이라는 것은 F0-C와 같다. 자, 파이 한번 넣어볼까요? 그럼 파이 넣어주면 얼마니? 그러면 마이너스 1 나오죠? 마이너스 1의 제곱은 A. 여기는 마이너스 B. 여기는 뭡니까? 0 넣어주면 A 더하기 B 빼기 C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바로 C가 2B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죠. 아, 그러면 여기가 바로 A-B겠고 여기가 밑으로 내려간다면 여기는 A-3B가 되겠구나. 이런 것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변수를 하나씩 줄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미분계수가 일치해야 되는데 현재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서 현재 이 구간이 여기서 갈라지기 때문에 결국 f prime 파이가 존재해야 한다는 얘기야. 그런데 이 함수식은 딱 여기만 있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f prime 현재 우리가 원하는 현재 limit h가 현재 limit x가 파이 마이너스 1 때 f prime x하고 limit x가 파이 플러스 1 때 f prime x가 같아야 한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럼 이거 살짝 미분해 보면 f prime x라는 것은 2a 곱하기 코사인 x. 그래서 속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b sin x 이게 되겠죠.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여기서 마이너스 sin x를 뽑아준다면, 마이너스 sin x를 뽑아준다면 현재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a, 현재 2a 곱하기 코사인 x 곱하기 마이너스 sin x 마이너스 sin x 맞아요. 그럼 마이너스 sin x를 뽑아준다면 현재 여기는 2a 코사인 x, 여기는 기본적으로 플러스 b다 이게 되는 거고요. 조금 더 현명하게 a를 한번 살짝 뽑아준다면 마이너스 a 곱하기 sin x, 그 다음에 여기는 코사인 x, 이 코사인 a를 뽑았으니까 여기도 2까지 뽑아낼게. 그럼 마이너스 2a 코사인 2a sin x 마이너스 2a sin x. 자, 이렇게 뽑아준다면 여기는 코사인 x 플러스 2a분의 b야 이렇게 설명이 되는 거야. 그런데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야 그러면 이쪽이거든요. 그거는 이 범위 안에 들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파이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얼마 되겠어? 여기가 바로 0 나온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럼 파이 플러스랑 같은 건 오른쪽 구간인데 오른쪽 구간은 함수식이 없죠. 그거는 왼쪽 구간은 같으니까 이걸 limit x가 0 플러스일 때 f prime x와 같다. 이 되는 거죠. 근데 0 넣어주니까 어차피 여기도 0 나올 거야. 그러니까 미분계수 값은 0 나올 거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여기서. 됐습니까? 그리고 조금 더 현명하게 본다면 여기 살짝 지울게. 미분값이 0인 거 알았고 여기서 우리가 정리할 것은 f prime x에 대한 해석을 좀 봐야 되는데 마이너스 2a 곱하기 sin x 그 다음에 코사인 x 플러스 2a분의 b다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0부터 파이까지니까 0부터 x가 파이 사이라는 구간이면 1, 2, 4분면이니까 여기는 어차피 양수, 2a도 양수. 그러면 양수 곱하기 양수니까 양수야. 여기는 양수야. 그러면 결국에 이 부호는 누가 결정하냐면 얘하고 바로 얘가 결정할 거야. 이 되는 거야. 그쵸? 그러면 현재 여기서 미분값이 0 되면 그 값 존재할 거고 0이 안 된다면 그때는 그 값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현재 요거에 코사인 x가 마이너스 2a분의 b라는 값이 존재하냐? 오케이. 그러면 현재 이것은 x가 몇 사분면 이게 자체가 양수분의 양수니까 양수죠. 근데 합쳐지면 음수란 말이야. 아, 그러면 이건 뭐가 된다? 코사인 x가 현재 2a분의 b가 만약 현재 2a분의 b가 0하고 1 사이에 있다면 이때는 그 값이 존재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현재 음수라는 현재 0과 1 사이에 있으면 요게 존재하고 그때 당시 x는 2, 4분면의 값이 나올 거야.
됐습니까? 그러면 그 전까지는 뭐 나왔다가 현재 이 값은 계속 양수 나오고 여기도 양수 나왔다가 다시 음수 나오면서, 아, 그러면 여기 양수면 양수, 양수, 음수니까 감소했다가 증가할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극소값을 갖겠구나라는 것도 알 수 있는 거고요. 대신에 그러면 x가 만약에 이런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코사인 x가 만약 마이너스 2a분의 b랑 같을 수가 없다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예를 들어서 플러스 3, 플러스 5 이런 예를 들어볼 수 있겠지? 그러면 만약에 5라고 가정해도 코사인은 마이너스 1과 1 사이니까 아무리 더해봤자 양수밖에 안 나올 거예요. 그러면 양수, 양수, 음수니까 아, 이때는 f'x가 음수가 되겠구나. 즉 나는 감소함수구나 라는 걸 확인시켜주는 내용이다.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2a분의 b가 어떻게 되는지 이거 상당히 중요해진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현재 이 과정은 2a분의 b가 1보다 커지는 상황에 대해서 얘기해보자. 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여기까지 상황을 파악을 했는데 첫 번째 문제에서 b가 만약 3a야 라고 설명했어요. 그럼 b가 만약 3a야. 자, 기역번 볼게요. B가 만약 3a야. 오케이. 그러면 이것은 감소하냐? 라고 묻고 있어요. 그러면 f'x를 봤더니 마이너스 2a 곱하기 sin x 곱하기 코사인 x 그 다음에 b가 3a야 해주면 어떻게 돼요? 합쳐주면 2분의 3. 그럼 얘는 always 양수, 여기도 always 양수, 앞에 음수. 그래서 얘는 감소하는 게 맞다 라고 하기 때문에 기역번은 참이다 설명할 수 있죠. 그러면 a가 2분의 1이면 설명했어요. A가 2분의 1이다. 살짝 지울게요. 이것도 살짝 지워볼게요. 내용 파악은 됐으니까. 만약 니은에서 a가 2분의 1이야 라고 설명했어요. 그러면 fx는 현재 2파이에서 3파이 사이. 거기서 극소값이 얼마 나왔다? 마이너스 8분의 17이다. 그렇다면 f3분의 4파이는 현재 마이너스 8분의 5냐? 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그러면 이 내용대로 따라가 보면 첫 번째, a가 2분의 1이야? 그러면 f'x를 확인해 봤어. 2분의 1 넣어주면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sin x.
그 다음에 코사인 x. 그리고 a가 2분의 1이야 하면 여기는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에서 주는 것은 현재 극소값을 가지면이야. 그러면 극소값을 갖는다는 것은 b가 얼마야? 바로 0하고 1 사이에 있다라는 거지. B가 0하고 1 사이에 있다. 요게 존재한다라는 옵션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아, 그러면 코사인 x 값이 얼마다? 현재 마이너스 b가 나오는 상황이고 그것은 이 x 값을 알파라고 한다면 코사인이 음수 나오는 건 올, 사, 탄, 코. 근데 몇 사분면? 2사분면이 되니까 알파는 2분의 파이에서 기본적으로 여기는 파이 사이에 존재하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알파가. 자, 그러면 코사인 알파가 얼마다? 마이너스 b다. 그러면 현재 f 알파가 얼마일까? 라고 질문해봤어. 극소값을 구해야 되니까. 근데 f 알파를 넣어주니까 어디 있어요? 바로 a 곱하기 코사인 제곱 알파 플러스 b 곱하기 코사인 알파 이 값인데 a라는 건 이미 앞에서 2분의 1이라고 했고 얘가 마이너스 b라고 했으니까 2분의 b제곱 여기다 넣어주면 얼마 돼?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그쵸? 그런데 문제는 현재 여기는 어디냐면 0하고 파이 사이에 있는 어딘가의 극소값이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현재 여기서 이렇게 나가는, 현재 여기서 이렇게 돼가는 하나의 극소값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현재 여기 미분값이 0이니까 내려왔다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알파에 해당하는 값. 하지만 나는 2파이기 때문에 2파이하고 3파이 사이에 있다는 건 요 극소값, 현재 요게 F알파라면 요 F알파의 값이 얼마만큼 계속 두 칸, 현재 여기서 2b만큼 낮추고 또 요 구간이니까 또 2b만큼 낮춰야겠죠. 그럼 현재 여기가 아니고 요쪽 구간, 요 현재 2파이하고 3파이 사이라면 이 만들어진 이 극소값을 파이 현재 C만큼을 낮추고 또 C만큼 낮추잖아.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F알파에서 얼마만큼? 2C만큼 빼야 한다는 얘기예요. 현재 여기서 요 구간 안에 있는 극소값이라는 건 결국 설명하는 것은 F알파에서 C를 두 번 내리춘다. 그러면 2C다. 이렇게 되는 거죠. 참고로 우리가 C라는 게 2B라는 걸 알았으니까 아, 그러면 F알파는 2분의 B제곱. 이걸 빼버리면 마이너스 2분의 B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2C인데 C가 2B니까 합쳐주면 마이너스 4C. 이게 되겠죠? 요것이 마이너스 8분의 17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요거는 마이너스 8B, 마이너스 4B. 그러면 양쪽에다가 마이너스 8을 곱합시다.
마이너스 8을 곱하면 4b제곱, 마이너스 8 곱하면은 32b, 마이너스 8 곱하면 17, 넘겨주면 마이너스 17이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2, 2, 17, 1. 그러면 여긴 34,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니까 결국 2b 플러스 17과 2b 마이너스 1이다 이게 되는 거죠. 근데 b는 양수기 때문에 2분의 1밖에 되지 않아 이게 되는 거죠. 이걸 알게 된 거야. 그러면 이제 b가 2분의 1인 거 알았으면 다시 돌아와서 f3분의 4파이를 구합시다. 그러면 이렇게 돼버리면 fx란 현재 a가 2분의 1이고 b도 2분의 1이다 라는 걸 알게 된 거야. 이렇게. 그래서 f3분의 4파이를 넣어주세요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그럼 3분의 4파이는 뭐야? 아, 요거는 바로 구하는 게 아니다. 왜냐면 우린 0부터 파이까지니까 f3분의 파이만큼을 하고 마이너스 c만큼을 해달라. 이게 되는 거죠. 근데 또 c는 뭐와 같아? 그러면 2b와 같아요. 이게 되는 거고. 그러면 2b가 뭐야? 라고 하면 결국 여기서는 1을 빼주세요 라는 것과 같다. 이게 되는 거야. 알겠죠? 여기는 c equal 2b, c equal 2b 이렇게 값이 되는 거야. 그러면 3분의 파이만 한번 넣어봅시다. 3분의 파이를 넣어주면 2분의 1 곱하기 얼마가 되겠어요? 3분의 파이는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1이다. 정리하시면 8분의 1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스 1. 통분하시면 8분의 1 더하기 8분의 2 빼기 8분의 8. 그러면 마이너스 8분의 5가 나오겠죠. 그래서 니은번의 정답도 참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단 기역 니은을 풀어봤어요. 자, 이렇게 설명해 드릴 수 있겠고. 그러면 기역 니은 다 풀었는데 이 디귿번을 풀어야 되죠. 그러니까 디귿번에서 뭐라고 나왔냐면 현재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모든 실수야. 방정식 fx equal k라는 건 y는 fx하고 y는 ky의 교점을 구해줘. 근데 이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해달라는 얘기야. 아, 서로 다른 세 실근? 두 양수 AB가 존재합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방금 설명했듯이 만약 이 함수가 계속 감소하는 그래프라면 요 구간에서 요만큼 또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계속 이렇게 감소해버리면 이때는 아무리 가봤자 세 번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세 번을 만나는 방법이 뭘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앞에 니은번에서 우리가 이렇게 극값을 갖는 모습을 봤어요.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를 한번 그대로 따라서 그리면 또 얘도 이런 식으로 내려가지 않을까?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선을 하나 그었을 때 이렇게 그었을 때 뭐가 되겠어요? 세 번 만나야 돼. 요거 세 번 만나잖아? 이렇게. 그럼 여기도 세 번 만나는 방법이 뭐야? 라고 한다면 결국 이 극소값이 다음 함수의 구간에 뭐와 같다? 우리가 알고 있는 처음에 극대값 또는 현재 요 값과 같아야 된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런 그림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나씩 끊어봤어요. 현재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현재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현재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면 첫 번째 그래프는 치역이 여기 있다는 게 아니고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돼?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나왔다면, 현재 세 번 만나는데 만약에 내가 이렇게 그렸어요. 그럼 여기서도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래버리면 현재 여기서 또 한 번 그려주는 게 그래프가 또 이렇게 그려져요. 그러면 이렇게 그어봤자 몇 번 만나면 두 번밖에 안 만나죠? 이렇게도 두 번밖에 안 만나거든. 그러면 두 번 만나지 않고 세 번 만나고 싶어? 그러면 얘를 더 끌어내려서 그래프를 만약 이렇게 그린다면 어떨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여기도 그래프가 또 이렇게 나오겠죠. 또 여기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내가 선을 그었을 때 여기서 세 번을 만난다. 하나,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셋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결국엔 여기서 극소값 찾아와라. 그 극소값이 뭐와 같다? 바로 0, 파이, 2파이 때의 함수값과 같아야 한다. 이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 결국 이 모양을 맞춰달라는 얘기니까 상대방이 원하는 설정에 맞춰줘야겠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x가 알파에서 극소라고 한다면 f알파라는 값은 뭐와 같아야 돼? 바로 f2파이와 같아야 되는구나. 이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f2파이가 뭔데? 라고 해보면 아까 설명했던 우리가 여기서 아까 얼마였어? a 플러스 b였어. 근데 a 플러스 b를 맨 처음에 얼마만큼? 요렇게 2b만큼 낮춰주고 또 2b만큼 낮춰주면 여기가 a-3b가 된다. 이게 되는 거죠. 2b만큼 두 번 빠지니까. 그러면 여기는 a-3b야 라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정리해보면 코사인 알파, 이거 살짝 지워도 되겠죠, 이제? 이거 살짝 지워주면 극값의 위치는 어떻게 찾아? 그러면 결국 코사인 x가 f prime x가 0 되는 값 찾는데 그것이 바로 코사인 알파가 마이너스 2a분의 b가 될 거야 라고 설명하는 거야. 아까 말했던 여기서 0 되는 값이 존재한다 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요 값에서 존재를 해야 되는 거구나.
그러면 F알파가 뭐냐? 라고 한다면 요 값을 저기 넣어주세요. 그럼 함수에 넣어주면 a 곱하기 마이너스 2a분의 b에 대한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플러스 b 곱하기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2a분의 b, 이것이 뭐와 같다? A 빼기 3b와 같아지는 근이 존재하냐? 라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식을 정리해 봤더니 여기는 얼마 나온다? A 곱하기 4a제곱분의 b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2a분의 b제곱, 이것이 a 빼기 3b와 같다. 그러면 얘랑 얘랑 지워주겠고, 현재 4a니까 여기는 통분하시면 4a분의 현재 얼마 나오겠어요? 2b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현재 정리해주는 이 값은 기본적으로 얼마 나온다? 합쳐주면 마이너스 4분의 1 b제곱, a분의 b제곱, 이것이 a 빼기 3b와 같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나머지 이 산수만 계산하면 되겠죠? 자, 칠판 정리하고 다시 한번 깨끗하게 요 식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마지막 과정에서 선생님이 살짝 실수했죠? 여기가 4a제곱이 아니에요. 여기가 슬쩍, 여기가 약분해서 4a분의죠? 그러니까 여기는 4a분의 b제곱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살짝 여기 왼쪽에 정리해 놨는데 이렇게 봤어요. 이제 요것만 존재하는지만 보여주면 되는데 이걸 어떻게 계산할까 생각해 봤더니 뭐 양변을 이제 a로 곱해도 괜찮겠지만 살짝 양변을 a로 나눠주세요. 그러면 a로 나눠주면 여기가 분모가 a분의 b의 제곱이 되고 a로 나눠주면은 여기는 1 마이너스 3 곱하기 a분의 b다 이렇게 봐줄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서 나는 a분의 b를 간단하게 t로 봐주시고 ab가 양수니까 t가 0보다 크다라는 현재 이 실근이 존재하는지만 찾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1 t제곱 1 마이너스 3t 양쪽에다가 마이너스 4를 곱하면 t제곱 이퀄 마이너스 4 여기는 플러스 12t다 이게 될 거고요. 그러면 현재 이 식은 t제곱 마이너스 12t 플러스 4가 0이다 이 되겠죠. 중요한 건 양의 실근이 존재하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야. 근데 벌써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두 근의 합은 얼마야? 12, 두 근의 곱은 뭐야? 4. 오케이. 그러면 마무리가 한번 들어가 본다면 인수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써서 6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절반의 제곱. 절반의 제곱이니까 얼마 나오겠어요? 36 마이너스 현재 AC. 그러면 4가 나온다. 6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2다. 이 되는 거야.
그런데 아까도 했지만 a분의 b는 양수분의 양수고 또 하나는 극값 존재하려면 a분의 b라는 값은 어떻게 돼요? 기본적으로 현재 아까 했지만 코사인 x분의 코사인 x 더하기 아까 전에 정리했던 게 2a분의 b였던가요? 이렇게 나왔던 거잖아요. 그러면 얘가 0 되는 값이 존재하려면 현재 마이너스 2a분의 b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존재해야겠죠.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요게 마이너스 2a분의 b, 그러면 현재 얘가 코사인 x가 마이너스 2a분의 b니까 이렇게. 그러면 현재 이 값이 나올 수 있느냐? 그쵸? 현재 코사인 x가 음수 나오면 되니까. 그러면 2a분의 b라는 것의 절대값, 2a분의 b가 0하고 1 사이에만 존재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이 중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6 플러스 루트 32는 어때요? 6 플러스 루트 32는 하고 6 마이너스 루트 32가 있는데 이 값은 기본적으로 5라는 건 루트 25, 6은 루트 36이니까 5점 얼마 얼마가 되니까 얘는 11점 얼마 얼마가 돼요. 그러면 이렇게 돼버리면 a분의 b가 11점 얼마 얼마? 이래버리면 아까 했지만 그 값을 갖지 못하니까 이건 안 되는 거고, 얘는 현재 어떻게 돼요? 5점 얼마 빼면은 0점 얼마 얼마를 갖기 때문에 이거는 그 값을 갖는 요소로 인정을 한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t의 값, 즉 a분의 b가 6 루트 32가 되는 이 설정에서 위와 같은 이 문제 디귿의 설정을 성립하게 만든다 라고 표현해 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두 양수 AB가 존재하냐? 라고 물어본다면 그것 또한 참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대방이 주는 설정을 따라가면서 그래프를 그려주고 어떻게 해야 세 번의 실근을 가질 수 있는지를 눈으로 꼭 확인한 후 그것에 맞는 설정의 식을 구해주면 된다는 거. 그리고 항상 했지만 그 값을 가질 때의 제한 범위 이런 것들도 꼭 확인해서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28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